거울을 봤을 때 자신감이 떨어지신 적 있나요? 주름, 칙칙함, 처진 피부. 50대 피부는 도움을 요청하고 있습니다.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피부과 의사들도 인정하는 피부 20년 젊어지는 법 3가지를 배우실 겁니다. 비싼 크림은 필요 없습니다. 첫 번째, 레티놀입니다. 서울대학교 피부과 교수 연구에 따르면 레티놀은 주름을 없애는 가장 강력한 성분입니다. 밤마다 레티놀 0.3% 농도 제품을 바르면 6개월 후 피부결이 완전히 달라집니다. 주름이 40% 감소합니다. 가장 중요한 건 매일 자외선 차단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. 레티놀과 자외선 차단. 이 둘이 함께할 때 기적이 일어납니다. 두 번째, 콜라겐 섭취입니다. 피부의 탄력은 콜라겐에서 옵니다. 50대가 되면 콜라겐은 매년 1%씩 감소합니다. 피부과 의사들은 권장합니다. 매일 콜라겐 파우더 10g을 섭취하세요. 생선, 뼈국물, 닭발 이런 음식들이 천연 콜라겐 공급원입니다. 3개월 후에는 피부가 탱탱해집니다. 주변에 피부가 탄력 없다고 고민하는 분들 계신가요? 꼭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. 그분들의 외모가 달라질 수 있으니까요. 구독과 좋아요는 제 힘이 됩니다. 세 번째, 충분한 수면입니다. 밤 11시 이전에 자고 아침 7시에 일어나세요. 8시간의 숙면 동안 피부는 재생됩니다. 성장 호르몬이 분비되고 피부 세포가 회복됩니다. 이것이 가장 저렴하고 효과적인 미용법입니다. 당신의 피부는 지금 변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오늘부터 세 가지를 시작하세요. 밤 레티놀, 매일 콜라겐, 밤 11시 숙면. 이 세 가지가 당신의 피부를 20년 젊게 만들 겁니다. 오늘부터 당신은 달라질 겁니다. 거울이 당신을 증명할 겁니다.